그래서 얼마 투자해서 얼마 벌었냐 너.
이억 천으로 낙찰을 받았고요. 매입가 그대로 백 퍼센트 돈을 받을 수 있는 돈을 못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이 상황이 되게 중요해요, 여러분. 이게 엔피엘의 정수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. 이거를 이해하시면 강의 안 들으셔도 돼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이 뒤에 보이는 백옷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수강생분이 낙찰받았다고 해서 노하우도 한번 들어볼 겸 나왔습니다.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의 예상 수익률을 네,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떻게 낙찰받았는지 자세하게 영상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내 투자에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럼 한번 가보시죠. 고고! 계시나요? 어, 아, 계셨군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그럼 들어가서 자세하게 이제 내용을 풀기 전에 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 작년부터 경매 공부를 제대로 시작해서 어, 민건님 강의를 듣고 이제 낙찰받게 된 수강생입니다.
얼마나 하고 받은 거죠, 공부를?
요거는 저희가 npl 강의라고 어, 민건님의 npl 강의를 듣고 한 달도 안 돼서 바로 받았습니다. 강의.
이 물건은 이따 자세하게 얘기했지만 네, 채권 계약을 통해서 저렴하게 샀다라는 거. 그래서 뒤에서 물건지 한번 보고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 보시죠. 좋습니다. 혹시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?
어, 여기는 이제 백옷에 있는 지식산업센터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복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고 view도 상당히 괜찮고 현재는 공실로 제일 깔끔하게 좀 다음 입주자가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.
보시면 와, view가 진짜 좋아요. 이 밑에 공간은 보통 이렇게 물건 상하차하고 자재 보관하고 하는 공간인 것 같고요. 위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어, 여기는 새로 한 것 같은데 여기는 뭐 뚫려 있었어요?
아, 옆에 호실이랑 원래는 같이 쓰던 공간이었어요.
네. 아, 이렇게 뚫어 보이네.
그래서 원래 뚫려 있다가 네. 옆에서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는 구조로 원래 그렇게 구성되어 있었어요.
아, 그럼 원래는 이 계단 자체가 없었다. 근데 매입하면서 여기를 분리를 한 거고, 그리고 계단을 만든 거네요.
맞습니다.
음, 잘 하신 것 같아요, 처리를. 하는데 얼마 들었어요?
옆에 호실에서 공짜로,
와, <laughs> 협상의 신인가? 어떻게 그렇게 잘했죠? 벽체를 원래 할 때 옆에 호실이랑 하니까 보통은 반반 내거든요.
옆에 호실에서 사실 저희보다 한 일 년 먼저 낙찰을 받아가지고 자기가 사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막았을 겁니다.
음, 그래서 이거 이렇게 바닥하고 계단하고 이렇게 수리하는데 혹시 대략 얼마 정도 나왔어요?
계단하고 뭐 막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바닥 까는 거 하고 요런 마감 처리하는데 칠백.
음, 네.
안 된다.
생각보다 비용이 크지가 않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물건을 수리하거나 할 게 있으면 미리미리 조사해가지고 비용 잡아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처음 인테리어를 한 거잖아요, 이렇게.
네, 처음 맡겼습니다.
그죠? 근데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거거든요.
제가 업체 선정을 잘못해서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
아이고.
예, 선정할 때 한 다섯 군데 이상 찾아봤는데 보고 간 사람은 뭐 한 네 명 정도였는데 그 중에서 또 두 명은 안 한다고 그 또 두 명으로 줄었는데 미숙한 업체를 선택을 해서 나중에는 사장님하고 연락도 잘 안 되고 처리하는데 기간도 일 점 오 배 들어버리고 좀 많은 이슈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뭐 잘 해결됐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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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인테리어가 사실 비용이 낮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업체를 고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업체 고를 때 무조건 세 개 이상 비딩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업체가 와서 견적을 주면은 제일 낮은 업체는 잘 안 해요. 왜냐면 이 사람들도 남는 게 있어야 일을 또 열심히 하잖아요. 그래서 제일 낮은 업체 견적으로 그 다른 두 개 업체를 보내서 좀 더 깎아서 중간이나 그 다음 업체를 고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주고 항상 작업이 다 된 걸 확인하고 내가 요청할 거, 에이에스 할 거 다 받은 다음에 잔금을 줘요. 사장님이 아무리 먼저, 먼저 막 돈 달라 라고 해도 아니 작업이 다 안 끝났는데 돈을 어떻게 주냐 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절대 그분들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요. 여러분의 주장을 제대로 전달하시면 됩니다. 네. 그럼 이 물건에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또 나왔어요. 이 물건의 투자 포인트가 과연 무엇이었는지.
이 물건은 예, 엔피엘이라고 부실채권을 뒤에서 사올 수 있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.
음, 구독자분들이 이게 엔피엘이라고 하면 잘 모를 수가 있어요. 부실 채권도. 제가 보충 설명을 하면은 부동산을 살 때 우리가 항상 뭘 끼죠? 대출을 끼죠. 근데 이 대출이 이자를 내면 괜찮아요. 이자를 내면 우리 은행한테 착한 고객. 이자를 안 내면 어떻게 되죠? 나쁜 악성 고객이 되죠. 그럼 그 악성 고객을 어떻게 하죠? 경매로 넘깁니다. 왜냐? 그 사람들 채권을 회수해야 되기 때문에, 빌려준 돈을 회수해야 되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이 경매가 그렇게 해서 나오게 되는 거고, 그 전에 이 채권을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. 부실된 채권들을. 그래서 그거를 사서 경매를 낙찰을 받은 겁니다. 그러면 그 엔피엘을 해보니까 아, 이건 진짜 좋더라, 그런 게 있을까요?
엔피엘의 가장 큰 장점은 낙찰 확률을 올릴 수 있다. 거의 백 퍼센트도 가능하죠. 두 번째는 대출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다.
이게 매입가의 몇 프로 정도 받은 거죠?
매입가 그대로 백 퍼센트 대출받았습니다.
백 퍼센트요?
네.
여러분, 취득세만, 취등록세만 있어도 말이 안 나와요. <laughs> 취등록세만 있어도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다.
아, 저도 지금 너무 놀랐는데.
진짜 잘한 것 같아요, 백 퍼센트. 그럼 이 물건 할 때 돈 진짜 적게 들어갔겠네요.
돈이 정말 적게 들어갔습니다.
그죠?
네.
수리비랑 취등록세 그 정도.
그렇죠.
네.
이게 엔피엘의 장점이고 지금 npl 물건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왜냐? 경기가 확 꺾이고 이자가 높아지면서 어떻게 됐죠? 연체가 늘어나죠. 그럼 당연히 npl 물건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처음에 저도 그랬지만 엔피엘을 저도 처음 배우고 실행하기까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걸렸던 것 같아요.
음,
근데 거의 뭐 배우고 바로 실행하셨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을까요?
일단 뭐 강의에서 바로 실전 과정부터 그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시행착오는 없애고 실전 부분만 쫙 뽑아가지고 이제 물건을 탐색하고 바로 전화를 했어요.
음.
근데 생각보다 되게 상담을 잘해주시더라고요, npl 직원분께서.
음, 음.
예, 그래서 금방 바로 매수할 수 있는 조건이 됐습니다.
음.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강의를 듣고 나서 그거를 그대로 흡수해서 바로 실행하시면 돼요. 어. 근데 계속 막 고민하고 걱정하고 해서 안 되는 거지 엔피엘이라고 해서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이건 강의의 엑기스인데 명분이 중요해요. 명분. 협상할 때. 근데 부동산을 협상할 때 명분이 뭘까요? 명도일까요? 수리비일까요? 아니요. 가격입니다. 부동산 가격. 이거를 이해하시면 엔피엘을 이 영상 하나만 보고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마지막 저희의 대표 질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얼마 투자해서 얼마 벌었냐 너? 이거를 꼭 물어봐야 되거든요. 네.
저는 낙찰 금액을 이억 천으로 낙찰을 받았고요. 그리고 채권을 매수할 때 조금 더 저렴하게 뒤에서 계약을 사왔기 때문에 그것보다 좀 더 싸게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..
근데 궁금한 게 그 채권을 파는 사람들이 경매가보다 더 싸게 파는 이유가 있나요?
그게 바로 명분이라는 거예요.
채권을 가지고 있던 유동화 회사에서 자기들이 받을 수 있는 채권 금액보다 더 유찰이 더 많이 돼버려서 다음번에 이제 낙찰받았을 때 돈을 받을 수 있는 돈을 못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이 상황이 되게 중요해요, 여러분. 이게 엔피엘의 정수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. 어, 이거를 이해하시면 강의 안 들으셔도 돼요.
어, 되게 재밌다.
네, 재밌죠? 어, 나 이거 손해보겠는데? 이러면 어떻게 돼요? 급해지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가격을 낮추죠.
그래서 더 유찰되기 전에 사고 싶다는 사람한테 그냥 팔아버린 거구나.
네, 더 유찰되기 전에 파는 거죠. 적당한 가격에.
그래서 투자금을 최소화시킬 수 있었고, 뭐 투자금 대략 이천만 원 정도 들었고, 예상 매도가 기준으로 최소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는 수익률을 낼 수 있겠다, 그렇게 예상됩니다.
음. 경매한 지 얼마나 됐다고요?
경매한 지 아직 일 년 안 됐습니다.
와, 일단 너무 대단하고 어, 진짜 잘하신 것 같고, 사실 경매로 했으면 수익률이 절반 반토막 났을 거예요. 그리고 낙찰 받을 확률도 떨어졌을 거고. 근데 엔피엘이라는 매입 기술을 경매와 섞었기 때문에 시너지가 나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었다.
어, 민건님께 하나 질문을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.
네.
예, 혹시 지산 이렇게 경매를 할 때 제가 좀 놓친, 좀 더 잘 봐야 될 또 다른 포인트가 있을까요?
음. 놓친 거보다는 어, 요즘 이제 뉴스도 많이 나오고 미분양도 많아지고 하니까 지산이라는 이 상품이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고 있어요. 근데 저도 지금은 부정적으로는 봐요. 왜냐? 거래액이 최정점 기준으로 삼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. 거래가 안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얘기, 알아야 될 거는 거래가 안 되는 건 맞다. 근데 거래 건수는 있다. 거의 삼천 건 이렇게 발생하거든요, 일 년에. 그럼 그 누군가는 산다는 거죠. 또 사고 팔고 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, 지금 이 시장에서 중요한 건 옥석을 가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옥석을 잘 가리신 것 같고, 왜냐면 view도 좋고, 네, 복층 구조도 나와 있고, 이런 옥석을 가릴 수 있는 포인트들이 지산에 있습니다. 그런 거는 경험을 통해서 사실 배워야 돼요. 아니면 부동산을 통해서 배우, 배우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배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, 지금 시기에 내가 지산을 투자할 거면 정말 옥석을 잘 가려야 돼요. 거래가 안 될 수 있습니다. 중요하고요. 두 번째는 데이터 항상 봐야 되는데 저는 항상 공실률을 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상업용 부동산의 제일 큰 아킬레스건, 미납관리비. 어, 그래서 경매할 때 이 미납관리비를 체크를 안 하고 들어간다? 주거용은 괜찮아요. 많아야 이백만 원, 백만 원이야. 그런데 상업용은 얼마 냈었죠, 납부를?
저 삼백칠십만 원 냈습니다.
이게 적은 거예요. 저는 일억까지 내봤습니다, 미납관리비를. 그러니까 이게 이 미납관리비가 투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공용 부분만 우리가 인수를 하면 돼요. 공용 부분 삼 년치인데 관리사무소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. 혹시 판결문 받은 거 있냐? 그러면 십 년으로 늘어납니다. 그럼 우리가 십 년치를 인수해야 돼요. 어, 근데 보여주진 않겠지만 받은 게 있는지를 물어보면 되고, 네, 그렇게 비용을 잡아서 낙찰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오늘 지식산업센터를 또 엔피엘로 낙찰 받아서 잘 처리하고 있는 네, 수강생분이랑 같이 현장을 한번 봤습니다. 음. 네, 그럼 오늘도 이렇게 또 좋은 정보 그리고 좋은 노하우 공유해 주셔서 감사하고, 네, 여러분 항상 제가 아까 얘기한 세 가지 꼭 기억하시면서 또 좋은 수익을 거두길 또 제가 에너지를 팍팍 넣어드리고 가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그래도 다행히 좀 잘 진행이 돼서 좀 사례로도 소개해 드릴 수 있고 어, 좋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, 민건님께 또 감사하고요.
아예 아니에요.
<laughs>
잘하신 거예요, 진짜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네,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굿바이.